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캐브 뱅킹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고객님?
아, 네. 와, 이거 방금 우리 은행 계좌를 확인했는데요. 의심스러운 거래가 있었습니다.
아,
제가 그렇게 한 것 같지도 않고, 돈도, 돈도 지금, 어, 잃어버렸어요.
아이고, 그 돈, 아이고, 고객님 상심이, 네, 상심이 크시겠군요, 고객님.
잊어버렸어요. 네. 혹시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럼,
네, 조금.
네, 정말 유감입니다. 그럼 제가 저희 그, 어, 피싱 사기에 대해서 문의를 주신 것 같은데요, 고객님.
아, 네네네.
그럼 저희 스마트 고객 상담부가 따로 있거든요.
네.
그 전화번호는 일오팔팔 구구구구입니다, 고객님.
네.
지금 그러면 지금 알려주신 번호로, 제가 알려준 번호로 다시 전화를 거시면은 저희 상담사가 네, 그 피싱 사기에 대해서 처리 절차에 대해서 설명해 줄 겁니다, 고객님.
네. 도와주세요.
네네, 고객님. 그러면 다시 제가 알려준 번호로 다시 전화를 걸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알, 네, 알겠습니다, 고객님. 다시 전화 주세요, 고객님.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캐브은행, 어, 스마트 고객 상담부, 어, 상담사 케빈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 네. 방금 우리 어, 은행 어카운트를 확인했는데, 어, 확인했는데요. 어, 저는 약간 돈을 좀 잃었어요. 근데 그런 transaction이 해본 적이 없어서 지금 어, 아까 그 콜센터의 말씀처럼 약간 피싱 될 수도 있는데요. 혹시 어, 저에게 도와줄 수 있으세요?
네, 네, 고객님, 그, 일단, 어, 고객님의 그 피싱 사기 범죄에 연루되어서 무척 유감입니다. 네, 그러면은 그, <clears throat> 그 신고 방법이랑 그 절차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그거는, 음, 뭐, 어, 돈, 돈, 가, 잠시만요.
음, 네, 고객님.
음, 어, 이거는 송금하다.
네네, 송금에 뭐 문제가 생긴, 생겼나 보군요, 고객님.
네, 근데 송금을 하나도 안 했는데요.
네네. 어, 일단 그, 그러면 지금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고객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음, 네. 한번 거래 내역을 제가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고객님.
네네,
일단, 어, 조회를 하려면은 고객님의 그 개인정보가 필요하신데, 여기 일단 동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고객님. 동의해 주시겠어요, 고객님?
네. 네? 죄송해요.
네네, 개인정보 열람이 개인정보 보호법에 의해서 고객님의 동의를 얻, 얻어, 얻어야지 그 개- 고객님의 계좌 정보를 저희가 열람을 하실, 할, 할 수 있거든요. 혹시 고객님 그 계좌 열, 열람의 개인정보 수집에 관해서 동의를 하신, 하신가요, 고객님?
어, 어, 그거는, 어, 죄송한데, 근데 그, 아까 말씀은 저에게 좀 어려웠어요. 저는 외국인이니까.
아, 네, 죄송합니다, 고객님. 이게, 어, 고객님의 계좌 정보를 저희 은행사에서 확인을 하려면은 개인정보법에 의해서, 어, 저희 게- 고객님의 동의가 있어야지만 열람을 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
네.
그래서 제가 고객님의 그 개인정보 열람 동의를 지금, 어, 여쭤보는 겁니다. 혹시 동의를 하시나요?
어, 네네네.
네, 그러면은, 네. 동의를 일단 하셨으니까 고객님의 일단 계좌번호하고 성함을 알려주십시오.
어, 계좌번호?
네. 그 피해 피싱, 피싱 사기를 당한 그 피해 계좌의 어카운트 번호를 알려주세요.
어, 번호를, 네네. 어, 번호를 구팔칠육
네.
오삼사일.
네네. 네.
네.
그리고 성함은 어떻게 되시나요?
라지파크입니다.
네, 라지팡님. 네, 개인정보. 네, 동의 감사합니다. 고객님, 그러면은 고객님의 그, 어, 피싱 사기를 당한 그 날짜랑 그, 어, 계좌 이체된 금액의 액수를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네네. 날짜는, 어, 삼월 이 일이에요.
네. 삼월 이 일입니까, 고객님?
네, 어, 우리 은행 어카운트는, 어, 약간 오후 네 시에, 어, 그때는 우리 은행 어카운트로 뭐, 어, 어떤 곳으로 카페에서, 어, 계산을 할 때, 그거는, 어, 알아봤는데요.
네.
어, 약간 오후 네 시에, 어, 그거는, 아, 알아봤습니다.
네, 그러면 오후 네 시경에 그, 어, 계좌에서 원하지 않은, 어, 그 돈이 이체됐다는 거죠, 고객님?
네.
네, 그러면 그 피해 액수가 어떻게 됩니까, 고객님?
네, 피엑스?
아, 네, 그, 그러니까 송금된 금액이 얼마가 되나요, 고객님?
어, 그거는 오백만 원이에요.
네, 오백만 원. 네. 네, 지금 계좌 조회 중입니다, 고객님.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네.
네, 어, 네, 그 삼월 이 일경, 어, 오후, 어, 세 시 오십칠 분에 오백만 원 송금. 혹시 그, 누구에게 계좌 이체된지 알고 계시나요? 그 성함이나 보내신 분의 그, 성- 어, 성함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아, 네. 그거는, 어, 그 어떤 어카운트에게 송금을 했죠?
네네. 그런, 그, 그 송금을 보낸 사람의 그 이름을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어, 어, 네.
네네네. 그, 네네네. 어, 그 이름은 김상주.
김상주. 네. 잘 알겠습니다. 네, 확인되었고요, 고객님. 음, 일단 저희가 뭐 그 절차를 고객님, 그 피싱 사기 당한 고객님의 그 구제 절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고객님.
네.
일단 지금 어, 설명에, 설명에 앞서서 지금 그 오백만 원에 대해서는 저희가 만약에 이게 어, 심사가 심사에서 통과가 되면요, 고객님.
네네.
고객님의 소- 그 피해액 중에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보상이 됩니다, 고객님.
아, 네.
네, 고객님이 할 일은 일단 전화 등으로 지금 저희가 전화를 걸었으니까요. 저희 어, 은행에 지급 정지를 신청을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계좌를 잠시 정지를 시킬 겁니다.
네.
네, 어, 네, 그, 그러니까 고객님의 계좌 정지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 사기 계좌가 있죠. 그 김상주라고 했나요? 그 이름이 어떻게 됐죠? 김, 그분에게 그 원하지 않은 분에게 송금된 그 사람의 사기 계좌를 저희가 정지를 신청을 할 겁니다.
네네네.
그리고 어, 고객님께서는 경찰서에 방문을 하셔서 피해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아, 경찰서에서도, 어, 리포트를 만들어야 되죠?
아, 네, 정확합니다, 고객님. 그러시면은 경찰서에서는 고객님께 사건, 사고 사실 확인원을 발급을 해 드릴 겁니다.
네.
그러면은 고객님께서는 그 피해 구제 신청서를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사건, 사고 사실 확인원, 고객님, 그러니까 경찰서에서 받은 사건, 사고 사실 확- 확인원을 첨부하셔서 피해 구제 신청서를 제출을 하실 겁니다.
네네.
어, 그리고 예금 채권에 그 다음에는 그 사기 계좌 은, 은행이 있잖아요. 그 사- 어, 피의자 이용 은행에 대해서 어, 예금 채권 소멸 공고 요청을 할 겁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 은행이 아니라 금융감독원이라고 이런 사기 피해가 발생했을 때 거기서 좀 이런 어, 심사를 하는 어, 그런 어, 협회가 있습니다. 그게 금융감독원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래서 일단 채권 소멸 공고, 금융감독원에서 그 사기 계좌에 대해서 채권 소멸 공고를 할 겁니다. 그 이 개월 정도 걸리고요.
네.
그리고 이 개월 동안 그 사기 계좌 있잖아요. 그 사기 당한, 사기, 어, 피, 피의자, 그 사기, 사기를 한 사람이라고 의심되는 분의 그 사람이 이 개월 동안 이의 신청이 없을 시에는 그 사람의 채권 소멸이 확정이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이 개월이 지나고 그 채권 소멸이 사, 그 사기 계좌 그 명을 갖고 있는 어, 그 피의자가 채권 소멸이 확정이 되면요.
네.
십사 일, 채권 소멸 확정이 되고 십사 일 이내로 고객님께 환급 결정액이 통지가 됩니다.
네네네.
네, 그러, 그러고 나면은 모든 이런 어, 심사 절차가 끝나서 어, 지금 고객님께 그 피해 받- 받으신 보상금의 오백만 원에 대해서 팔십 퍼센트에서 그 구십 퍼센트를 변제를 받게 됩니다, 고객님.
네.
네, 그러니까 어, 액수를 말하자면요. 음, <clears throat> 만약에 구십 퍼센트 변제가 됐을 시에는 사백오십만 원을 보상을 받을 수 있고요, 고객님.
네네. 네.
그리고 팔십 퍼센트가 결정이 되면은, 변제 결정이 팔십 퍼센트가 되면은 고객님이 사백만 원을 보상받게 됩니다.
네.
결국에는 사백만 원에서 오십만 원, 아, 사백만 원에서 사백오십만 원 사이에 그 피해액에 어, 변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네.
네, 어, 네. 그러면은 절차는 모두 설명을 해드렸고요, 고객님.
네.
지금 당장 고객님이 어, 해야 될 일은 경찰서에 가셔서 피해 신고를 하시고, 그리고 경찰서에서 사건, 사고 사실 확인원을 발급을 받으셔야 됩니다.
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네, 고객님. 혹시 어, 제 설명이 뭐 부족해서 잘 이해가 안 되시는 점은 없으신가요?
네, 어, 아닙니다. 아, 없습니다. 다 괜찮습니다.
아, 네, 고객님. 혹시 또, 어, 문의사항이 있으신가요, 고객님?
어, 아닙니다. 없습니다.
아, 네, 고객님. 그 상심이 크실 텐데요, 고객님.
네.
또 이게, 어, 심사에서, 금융감독원을 거친 심사에서 또, 어, 좋은 심사를 받아서 고객님 피해받으신 돈을, 돈의 변제를 받을 수 있기를 그렇게 간절히 기도합니다, 고객님.
네.
네, 그, 뭐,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이렇게 연락이 돼- 연락을 하셔서 정말 유감입니다, 고객님.
네. 저도 잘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아, 네, 고객님, 그럼 힘내시고요. 꼭, 네, 어, 번제받을 수 있기를, 네, 그렇게 기도해 봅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네, 지금까지, 어, 캐브 은행 피해 상담사 케빈이었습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고객님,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
네.